바울이라고 해서 왜 불평불만할 일이 없었겠습니까? 많은 어려움에 처했을 것이고 많은 힘든 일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청년1부 작심묵상 10월 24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맨 마지막 장이죠. 28장 23절부터 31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바울과 만날 날짜를 정하였다. 그날에 더 많은 사람이 바울의 숙소로 찾아왔다. 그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엄숙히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예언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관하여 그들을 설득하면서 그의 속내를 터놓았다. 더러는 그의 말을 받아들였으나 더러는 믿지 않았다. 그들이 이렇게 견해가 서로 엇갈린 채로 흩어질 때에 바울은 이런 말을 한마디 하였다. 성령께서 예언자 이사야를 통하여 여러분의 조상에게 하신 말씀은 적절합니다. 곧 이런 말씀입니다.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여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한다. 이 백성의 마음이 무디어지고 귀가 먹고 눈이 감기어 있다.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지 못하게 하고 귀로 듣지 못하게 하고 마음으로 깨닫지 못하게 하고 돌아서지 못하게 하여 내가 그들을 고쳐주지 않으려는 것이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이 구원의 소식이 이방 사람에게 전파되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들이야말로 그것을 듣고 받아들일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가 얻은 셋집에서 꼭 두 해 동안 지내면서 자기를 찾아오는 모든 사람을 맞아들였다. 그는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아주 담대하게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일들을 가르쳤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마지막 장을 다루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마지막 장에 이르기까지 총 28장 동안 사도행전의 모든 역사가 드라마틱하게 쓰여졌죠. 첫 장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장까지 그 중심 주제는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바울은 이 마지막에 로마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마지막은 바울의 로마 복음 전도에 관한 일로 마무리하게 되죠. 바울이 로마에 간 이유는 너무나도 분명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로마에 복음이 필요했기 때문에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로마에 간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그 땅에 임하기 위해서 바울은 가택연금을 당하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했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들을 증거했습니다. 로마에서 바울은 유대인 중 높은 사람을 청해서 유대인들을 불러 모으죠. 그리고 그 유대인들을 불러 모아서 그들이 알고 있는 예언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증언하게 됩니다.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바울과 다시 만날 날을 정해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는 어떤 이들은 받아들였지만 어떤 이들은 믿지 않았다고 성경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일들을 2년 동안이나 계속했습니다. 바울은 그러는 동안에 이사야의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이 너희의 귀에 응하지 않는다면은 이제 이방인들에게 이 복음이 증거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택하셔서 이방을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놀라운 이야기를 선포하게 됩니다. 바울이 이 복음을 전하는 동안에 방해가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 자체가 지금 가택연금을 당한 상태였습니다. 제한돼 있었고 활기차게 복음을 증거하러 돌아다닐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1절 말씀에 보면은 그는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아주 담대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바울이라고 해서 왜 불평불만할 일이 없었겠습니까? 많은 어려움에 처했을 것이고 많은 힘든 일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어떤 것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에 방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러했고 이 바울의 복음을 전한 이야기를 기록한 누가가 그러했고 무엇보다도 성령께서 그렇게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렇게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일들을 거침없이 분명하게 증거하게 되죠. 월요일에 묵상했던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로마에 가서도 이 복음을 증거해야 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용기를 내어라. 예루살렘에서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핍박당하고 고난을 당할 때에 분명히 예수님은 바울에게 그렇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은 이 말씀을 통해서 성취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곳곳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시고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로 부르셨습니다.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도 있고요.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주 예수에 관한 것들을 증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때때로는 그렇게 살아내는 한 걸음 한 걸음을 또 여러분들이 살아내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여전히 그 땅 가운데 임하고 통치하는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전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내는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주의 평강이 있고 여러분의 삶의 처음과 그 모든 마지막에 여전히 주 예수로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실까요? 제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도행전의 마지막 이야기를 읽으면서 사도행전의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이방의 빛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그 놀라운 복음이, 놀라운 말씀이 끝날까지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많은 어려움들 속에서도 그 복음을 증거하는데 거침이 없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어떤 방해도 없었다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고 많은 유혹들이 있었지만 그 어떤 것도 복음을 증거하는데 장애물과 걸림돌이 되지 않았습니다. 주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상을 사는 동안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청년들의 삶과 직장과 그리고 학교 모든 삶의 영역에서 그 어떤 것도 우리가 복음을 살아내는데 방해할 것이 없음을 선포합니다. 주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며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그러한 승리의 삶 살게 하여 주시고 주와 동행하는 삶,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을 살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오늘의 힘되시고 내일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차게 승리하십시오.